네, 바울과 실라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이제 마게도냐 지역을 선교하고 있습니다. 원래 그들의 생각은 아시아에서 복음을 전하는 것이었는데, 것이었는데 성령님께서 그들을 주장하셔서 마게도냐, 오늘날로 치면은 이제 그리스 지역까지 오게 되었는데요. 이제 유럽까지 건너오다 보니까 굉장히 큰 어려움에 이들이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복음을 전할 만한 적당한 장소를 찾지 못한 것이었는데요. 아시아 지역에는 그래도 유대인들의 숫자가 많이 있어서 가는 곳마다 회당이 있었고 그 회당을 이제 가서 복음을 전할 수 있었는데 이제 유럽에 가니까 이곳에는 음, 유대인들이 매우 적게 이제 있어가지고 회당이 없다 보니까 말씀을 전할 만한 장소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어려운 중에 어, 복음을 전하기를 힘쓰다가 어, 루디아라는 여자를 만나서 복음을 전하게 되고 루디아 집에 이제 머물면서 어, 그 빌립보 지역을 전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루디아 이후에 또 한 사람을 이제 어, 한 사람의 영혼을 어, 고침, 고쳐주게 되는데요. 그 사람이 바로 어, 여종, 귀신 들린 여종이었습니다. 이들이 이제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데 어떤 귀신 들린 여종 하나가 자꾸만 따라다니면서 바울과 실라를 괴롭히는 것이었습니다. 너무나 괴로워가지고 바울이 귀신을 내쫓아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어, 귀신에 매여 있는 이 한 사람을 귀신으로부터 해방시켜 주는 것, 여러분 이것은 참 좋은 일이잖아요. 그런데 이 바울과 실라는 귀신을 쫓아냈다라는 이유로 고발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왜 그러냐니까 이 여종, 귀신 들린 여종의 주인이 이 귀신 들린 이 종이 점을 치는 일을 했는데 이 점 치는 그 수입을 얻어서 이익을 보고 있었는데 그것이 이제 사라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그 주인이 바울과 실라를 고발해서 결국은 옥에 갇히게 되었는데요. 십구 절을 보면은 주인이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고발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주인의 소망이 어디에 있죠? 바로 수익, 이제 돈에 있습니다. 돈에 소망을 둔 사람들이 그 소망을 잃어버리자 바울과 실라를 고발한 것이죠. 그렇게 바울과 실라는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은 그 감옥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이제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우리가 바울과 실라의 이 상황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바울과 실라가 딱히 큰 죄를 지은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이제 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원래 바울과 실라는 유럽을 올 생각이 없었어요. 그냥 아시아 지역에서 전도를 하려고 했어요. 아시아 지역에서 전도가 잘 되지 않았던 것도 아니에요. 사역의 열매를 굉장히 많이 거두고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역의 열매가 많이 거두어지는 곳에서 집중해서 사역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사람의 생각입니다. 그런데 어, 그런 바울과 실라를 몰아서 이 유럽까지 인도하신 분이 성령님이셨어요. 성령님께서 인도하셨다면은 여러분 이제 그곳에서 아시아 지역에서보다도 더 큰 어떤 열매가 보인다든지 아니면 더 좋은 일들이 생긴다든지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런데 그렇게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온 이곳에서 감옥에 갇히게 된 거예요. 그것도 특별하게 큰 죄를 짓지도 않았는데 여종의 주인이 모함을 덧붙여서 하면서 고발을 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우리라면은 아마 이런 상황 가운데 놓였을 때 세상을 향해서 억울해하는 그런 심정이었을 겁니다. 또는 인도하신 하나님께 뭔가 원망하는 그런 소리를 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과 실라는 전혀 억울해하지 않고 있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지도 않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이십오 절에 나와 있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예배했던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인가요? 여러분, 좋은 일이 있어서 뭔가 좋은 열매가 거둬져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혹시 이제 하나님께서 옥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거야, 구해주실 거야 라는 그런 믿음으로 예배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뒤에서도 확인하게 되지만 옥에서 빠져나가는 것은 이들의 관심이 아니었습니다. 그렇다면 그들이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냥 자신들이 비록 옥에 갇혀있는 신세가 되었을지라도 여전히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여전히 하나님은 모든 이 세상 모든 역사의 주관자가 되신다라는 그 사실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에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있는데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아멘.
아멘.
여러분, 이 빌립보서 말씀도요, 바울이 옥에 갇혀있는 그런 상태에서 빌립보 성도, 지금 전도하고 있는 이 지역 빌립보 성도들에게 쓴 그런 서신입니다. 여러분, 감옥에 갇혀있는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기뻐하라고, 주 안에서 기뻐하라고 말씀을 전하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기도하고 하라고 말씀을 하는데 그 기도의 내용 또는 기도 이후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바울이 소망하는 것을 보니까 뭐 그 매인대에서 해방되는 것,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다만 이 모든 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그런 의미로 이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 하나님께서 너희를 그 옥에서 또는 어려움에서 고통 중에서 건져 주실 것이다, 이렇게 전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줄 것이다. 너희 믿음을 지켜주실 것이다. 너희가 온전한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너희를 보호해 주실 것이다. 이런 말씀을 전하고 있는 것이죠. 환경의 변화와 상관없이 하나님은 여전히 선하시고 여전히 신실하신 분이다라는 그런 믿음으로 이 말씀을 전한 것이고요. 또 오늘 이 본문에 나와 있는 이 사도 바울과 실라의 예배도 그렇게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음으로 예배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그렇게 예배할 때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십오 절 하반절을 보니까 죄수들이 듣더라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죄수들이 듣더라. 여러분, 여기에서 듣다에 해당하는, 해당하는 이 헬라어 단어는요, 그냥 우리가 뭐 지나가다 뭐 어떤 소리가 나서 들었다, 이런 듣다라는 뜻이 아닙니다. 주의 깊게 관심을 가지고 집중해서 들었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세상은요, 이처럼 교회가 하는 것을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아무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교회가 어떻게 행하고 있는지, 그것이 좋은 일이든지 나쁜 일이든지 귀 기울여 듣고 있습니다. 특별히 교회가 또는 성도가 고난 중에 있을 때 하나님을 어떻게 바라보는지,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하는지 관심을 가지고 듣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정말로 중요한 능력은 바로 예배하는 능력입니다. 특별히 고난 중에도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능력, 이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세상 사람들이 귀 기울여서 듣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세상이요, 뭐 교회가 잘 되는 것, 성도들이 잘 되는 것, 이런 것들에 관심을 갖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습니다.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을 높이고 찬양하는가, 여러분, 이거에 더 큰 관심이 있고 이것을 훨씬 더 귀 기울여 듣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예배하는 능력이 우리 안에 살아있어야 됩니다. 이 고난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우리의 능력이 되어야 합니다. 여러분에게는 이러한 능력이 나타나고 있습니까? 여러분, 아무리 어렵고 힘든 그런 환경 가운데서도, 그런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은 하나님을 예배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서 바울과 실라는 억울하게 누명을 쓰기도 하고 억울하게 고발을 당해서 옥에 갇히는 일을 겪고 있습니다. 고난을 겪고 있습니다. 이 시대에는 종교의 자유가 있지 않았던 시대이고 또 어떤 민주적인 사회, 또는 자유가 있는 그런 사회도 아니었기 때문에 이처럼 칼과 창의 억압으로 억누르는 그런 억울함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의 예수 믿는 사람들, 특별히 우리 대한민국 땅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이러한 억울함을 아마 경험하지는 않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다른 종류의 억울함을 경험을 하고 있죠. 어떤 억울함을 우리가 경험을 하고 있을까요? 여러분, 돈이 많은 시대입니다. 자유가 있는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에 내 돈, 내 시간으로 자유도 누리고 세상 문화도 즐기고 싶은데 말씀대로 살려고 하다 보니까, 주일을 온전하게 지키려고 하다 보니까, 경건 생활을 내가 철저하게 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자유를 누리지 못하는 데에서 오는 억울함이 있습니다. 캠핑을 가지 못하는 억울함 있습니다. 여러분, 이런 주말, 주일에 우리가 뭔가 여가를 즐겨야 되는데 다른 사람들처럼 여가를 즐기지 못하는 억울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뭐 학원을 가고 공부를 더 막 시간 내서 열심히 하는 그 시간에 더 많은 시간을 내서 공부하지 못하는 억울함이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 안에는 그런 억울함을 가지고 이 자리에 나온 사람들은 혹시 있지 않습니까? 이 사회에서, 이 세상에서 잘 되려면은, 또는 이 세상에서 뭔가 풍성한 것을 누리려면은 더 많은 것들을 취하기 위해서 애써야 되고 노력해야 되고 내 시간을 투자해야 되고, 그리고 또 막 사람들이 먹는 거 자랑하고 놀러 가는 거 자랑하는 시대잖아요. 에스엔에스로 막 많은 것들을 어, 보여주는 시대잖아요. 그런 것들을 나도 누리고 즐겨야 하는 그런 시대인데 교회를 다니려고 하다 보니까 돈이 있어도 그런 것을 못하는 거죠. 그래서 억울한 겁니다. 우리가 갇혀있는 감옥이 바로 그런 감옥이에요.
세상의 자유가, 세상의 물질이 이 세상의 주관자가 되어서 우리를 그렇게 교묘하게 억압합니다. 억압받는지도 모르고 억압합니다. 그것에 갇혀서 우리가 살아갑니다. 그래서 억울해하죠. 이렇게 꼭 예수 믿어야 되나? 왜, 왜 이런 것들을 강요를 하나? 그리고 같이 그렇게 열심히 예수를 믿다가 어느 한 사람이 이제 말씀대로 예수 믿기를 포기하고 뭐 세상을 즐기면서 그렇게 예수 믿는 삶을 선택을 하면서 가면은, 그런데 그러면서도 뭐 잘못되는 것 하나도 없이 여전히 뭔가 잘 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면은 이제 혼자 앉아서 기도하면서 더 억울해합니다. 아이씨, 나도 쟤처럼 해버릴까? 이런 생각들을 갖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 이제 세상 사람들이 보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듣는 거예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을 예배하는가? 진짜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을 높이는가? 그렇게 억울한 상황 가운데서도 여전히 여전히 하나님께 예배하고 있는가? 여러분, 코로나 시대를 지나면서요, 얼마나 열심히 하나님을 예배해 왔습니까? 그런데 정말 철저하게 하나님을 예배한다고 얼마나 또 많은 욕을 얻어먹었습니까? 왜 그런 욕을 얻어먹게 될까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예배를 하찮게 여겼기 때문이에요. 사실은 그리스도인이 예배를 세상 문화와 바꾸지 않고 또는 좋은 대학 가는 것과 바꾸지 않고 그런 것들에 전혀 영향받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철저하게 예배했더라면 코로나 시대에 모여서 예배 드린다고 한들 쟤는, 쟤네는 원래 그런 애들이야. 또는 교회는 뭔가 세, 세상과 다른 그런 존재들이야. 이렇게 인정을 했지 비난만 했을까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 예배하는 능력을 회복해야 됩니다. 특별히 고난 중에서, 특별히 억울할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내가 저, 저 사람처럼 뭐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것 같은 그런 상황 속에서 여전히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능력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그런 능력이 있을 때 하나님은 그 이후에 정말 우리가 예상하지도 못했던 그런 더 큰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시는데요. 오늘 본문에서 보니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십육 절을 보니까 지하 감옥에 갇혀 있는데 큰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건물이 무너지면은 이제 지하는 어떻게 되죠? 그냥 매장당하게 됩니다. 바울은 아마 꼼짝없이 죽었구나 그렇게 생각했을 겁니다. 그런데 지진이 나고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다 열리게 되고 또 매인 것이 다 벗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게 얼마나 놀라운 일입니까? 그저 하나님을 예배하기만 했을 뿐인데 감옥에서 빠져나올 수 있는 절호의 찬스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게 되었다고요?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여러분, 하나님을 예배할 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정말 우리가 기대하지도 않았던 그런 놀라운 일들을 이루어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광야 중에서 만나 메추라기도 메추라기로 먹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하나님께서는 여리고와 같은 그런 견고한 성을 무너뜨리기도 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사무엘 시대에 어, 블레셋이 쳐들어왔을 때 사람들이 사, 사무엘의 사람들을 모아놓고 전쟁 준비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을 예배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 이처럼 예배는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입니다. 여러분들 안에서, 여러분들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시는 것을 보고 싶으십니까? 그렇다면 예배를 회복하십시오. 특히 고난 중에 예배하십시오. 억울할 때 억울해하지 마시고 감사하면서 기뻐하면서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기도와 간구로 그분께 나아가십시오. 여러분, 그럴 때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됩니다. 여러분, 한국 교회는 일제 치하와 육이오라는 그런 민족의 비극 속에서 변하지 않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예배했던 훌륭한 믿음의 선배들을 배출했습니다. 그들의 예배가 하나님의 능력의 통로가 되었습니다. 많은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게 지금의 한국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날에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예배하는 모습들을 통해서 더 큰, 더 위대한 그런 일로 우리 대한민국을 또 이 대한민국의 교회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귀하게 부르시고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높이시고 능력 있는 일꾼으로 사용하실 줄을 믿습니다. 그런데, 그런데 우리가 오늘 이 본문에서 정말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되는 내용은 오늘 하나님께서 행하신 이 능력의 본질은 단지 옥문이 열린 것에 있지 않다라는 것입니다. 이 성령의 사람, 이 고난 중에서 성령의 사람을 통해서 나타났던 능력은 예배하는 것이었고요. 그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행하셔서 옥문이 열리게 되었는데 또 옥문이 열린 상황 가운데서 이 성령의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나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것을 이제 우리가 살펴보겠는데요. 본문에서 보니까 간수가 이제 옥문이 열리니까 자다가 깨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이제 죄수들이 다 도망쳤다고 생각을 한 것이죠. 이 로마 법에 의하면은 옥을 지키던 간수는 만약에 이 죄수가 탈출을, 탈옥을 하게 되면은 이 죄수가 감당해야 되는 모든 형벌을 이 지키는 간수가 다 받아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죄수들이 다 빠져나갔다면은 이 모든 그 형벌, 정말 끔찍한 그 형벌을 이 간수가 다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간수가 생각할 때 얼마나 끔찍했을까요? 얼마나 두려웠을까요? 그러니까 차라리 내가 그 모진 고문이나 뭐 그런 모든 형벌들을 당하느니 죽는 게 낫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 중압감에 자결을 시도했습니다. 그때 바울이 소리쳤습니다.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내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여러분, 이런 죄수들이 또 어디 있을까요? 굉장히 억울하게 옥에 갇힌 바울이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옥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절호의 찬스를 주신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은요, 이 앞에서 베드로도 옥에 갇힌 일이 있었고, 그때 하나님께서 옥문을 열어주셨고 베드로는 옥을 빠져나왔습니다. 그때는 성령의 인도하심이 옥을 빠져나오는 것이었어요. 그렇다면 바울도 어? 나도 이 옥을 빠져나가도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런데 옥문이 열렸는데도 불구하고 옥을 빠져나가는 것에는 별로 관심이 없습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 이곳까지 온 바울에게 유일한 관심은 자신이 자유롭게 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의 관심은 어디 있었을까요? 이제 간수가 등불을 들고 소리가 나니까 내가 여기 있다, 우리가 여기 있다 소리가 나니까 지하 감옥으로 들어갔습니다. 무서워서 떨면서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질문했습니다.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바울이 대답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바울의 관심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성령께서 옥문이 열리는 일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시, 하셨던 그 일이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언제든지 어떤 상황에서든지 하나님의 복음이 전파되는 것, 그곳에서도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 이것이 성령님이 원하시는 것이었고 성령의 사람인 바울과 실라가 관심을 갖고 있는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모든 상황을 겪고 있는 간수의 이 심정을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여러분, 이 일이 일어나기 전에 바울과 실라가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는 소리를 귀 기울여 들었을 겁니다.
여러분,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 도대체 저들은 무엇인가? 이런 곳에서도 복음을 전하다가 어, 전하는 일을 하다가 또 귀신을 쫓아내다가 옥에 갇혔는데 그렇게 억울하게 옥에 갇힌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예배하네? 저 사람들은 뭐지? 저 사람들은 뭔가 좀 다르다. 다른 어떤 종교인들과는 좀 다르다. 도대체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여러분 궁금해하지 않았을까요? 여러분 그런 가운데서 뭐 지진이 나고 옥문이 열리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고 그런 가운데서 어떤 두려움이 엄습하고 그리고 죄수들이 다 빠져나갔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 빠져나가지 않고 있는 그들을 보면서 도대체 이들은 누구인가? 도대체 이 사람들은 뭐하는 사람들인가? 그런 심정으로 지금 두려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과 실라 앞에서 이 간수가 무서워 떨었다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다른 것에 의해서 무서워 떨었던 것이 아니라 자신의 영혼의 문제에 알 수 없는 두려움을 가지고 무서워 떨었습니다. 그래서 묻는 거예요. 당신 어떻게 도망가지 않았습니까? 이런 질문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들이 감옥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소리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이 들려지게 되고 그 복음에 대해서 생각하게 되고 그 복음이 그들을 온전히 뒤덮어서 그들이 영혼의 문제에 대해서 두려움을 갖게 되었던 것입니다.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받을 수 있습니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령께 붙들린 사람들의 선교 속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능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성령의 이끄심을 받는 이 성령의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나는 능력은 고난 중에서도 억울한 상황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능력이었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정말 위대한 일을 행하셔서 옥문이 열리는 일이 일어나게 됐고 또 옥문이 열리는 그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는데 막 세상 가운데 우리 하나님 이런 하나님이야 라고 자랑할 수 있는 그 일이 나타났는데 그것을 자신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지 않고 한 사람의 영혼을 구원하는 그 일을 위해서 사용하고 있는 그 능력이 이 성령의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능력을 행하고 있는 이 바울과 실라 앞에 지금 세상이라고 할 수 있는 간수가 무서워 떨면서 엎드리고 있는 것을 보십시오. 우리가 이러한 예배를 회복한다면 우리가 억울한 중에도 불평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도 나 말고 예수 믿는 모든 사람들이 그냥 세상 속으로 나아가고 말씀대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라 내가 생각하는 방법대로 또는 나의 유익을 구하면서 내가 어떻게든지 성공하고자, 내가 어떻게든지 복받고자 그렇게 예수를 믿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냥 여전히 주의를 온전히 하나님께 드리고 나아가며 온전히 내 삶 속에서 하나님만을 높이고 경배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 능력을 우리가 발휘할 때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주의 깊게 볼 것이고요. 그 가운데서 우리를 통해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복음을 듣게 될 것이고요. 여러분, 그때 하나님께서 교회 위에 위대한 일을, 위대한 일을 행하시고, 그런데 그 위대한 일을 행하실 때 교회가 그것으로 세상 가운데서 나 성공했다, 나 잘났다라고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또다시 한 영혼 구원하는 일을 해나갈 때, 그 일에 관심을 갖게 될 때 세상이 우리 앞에 와서 엎드리게 될 겁니다. 그러면서 묻겠지요. 여러분들 찾아와서 묻겠지요. 너는 왜 그렇게 예수를 믿니? 다른 애들은 그렇게 예수를 믿지 않는데 너는 왜 그렇게 하나님을 예배하니? 그때 우리가 선포하는 겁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이 복음 위에 얼마나 능력이 있습니까? 예배하는 능력이 있고 또 어떤 하나님의 위대한 능력이 나타날 때 그것을 나의 유익을 위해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한 생명 구원하는 일을 위해서 사용하는 그런 능력이 있을 때, 여러분, 이 복음 자체, 우리가 전하는 이 복음 자체에 얼마나 큰 능력이 있습니까? 그 능력 하나님께서 회복하기를 원하십니다. 지금 그렇게 선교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살아있는 예배자로 세우시고 또 그런 우리 위에 옥문이 열리는 것과 같은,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것과 같은, 홍해가 갈라지는 것과 같은 위대한 일을 이루시고, 그 위대한 일이 일어날 때, 점점점 더 일어나갈 때 그저 우리가 뭐 집 사고 땅 사고 그렇게 부자 되는 일에 우리가 매달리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일들을 가지고 여전히 옥문이 열려지는 그것을 가지고 여전히 한 영혼 구원하는 그 일에 관심을 갖는 그 능력을 발휘할 때 우리가 전하는 복음이 세상을 두렵게 할 것입니다. 세상을 떨게 할 것입니다. 교회 앞에 나와서 어떻게 하면 내가 구원을 받을 수 있습니까? 라는 질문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예배의 능력을 회복하십시오. 그 한 생명 구원하는 일을 하는 그 능력을 회복하십시오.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복음이 더 능력 있게 이 세상 가운데 세워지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생명을 전하게 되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